쪽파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보통은 쪽파김치 하면 통으로 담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썰어서 담을 거예요. 좀 신선하죠? 고춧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이건 좀 많으면 조금 적게 넣으셔도 되고요. 빨간 게 좋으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두 스푼 정도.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번 휘리릭 고춧가루를 먼저 묻혀주세요. 오늘 쪽파김치는 많이 해서 저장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겉절이 같이 해서 먹는 거라 제가 이렇게 좀 간편하게 잘라서 해봤어요. 이러면 좀 손쉽더라고요. 담기도 그렇고 먹기도 그렇고. 마늘, 생강청 약간, 갖은 양념 다 들어가야 돼요. 새우젓 약간, 멸치젓이 있다면 조금만 넣으세요. 아니 없으면 새우젓으로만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슬슬 묻혀주세요. 요때 간을 맞추려 하지 말고 조금 있다가 숨이 죽어지면 그때 간을 맞추세요. 한 삼십 분쯤 뒀다가요. 저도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기다려 볼게요. 두 시간이 지났는데요. 요렇게 싹 숨이 죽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통깨 좀 솔솔 뿌려서 마무리하면 돼요. 요때 양념을 찍어서 먹어보고 싱거우면 간을 조금 더 해도 돼요.
오늘 쪽파김치의 특징은 뭐예요?
담기 쉽다는 거, 짧으니까, 그리고 해서 금방 먹을 수 있다는 거, 간이 잘 배니까. 쪽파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담기가 간단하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무김치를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열무가 정말 좋아요. 벌레도 안 먹고 또 쓴맛도 없고, 날이 더워야 열무가 쓰거든요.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짤막짤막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무는 살살살살 긁은 다음에 뿌리 부분 자르고요. 이렇게 해서 십자를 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지금은 이파리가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다 먹는 거예요. 잘 다듬었으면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한번 씻은 열무를 스팀 볼에다가 딱 넣고요. 소금을 살살살 뿌려주세요. 밑에는 조금 뿌리고 위에는 조금 더 뿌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절여지면서 소금기가 밑으로 내려가니까요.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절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십 분 후에 한번 뒤집어 주고요. 한 시간 보겠습니다. 자, 냄비에 생수를 붓고요. 지금은 약간 풀을 넣어야 김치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밀가루 한 스푼 넣고요. 잘 풀어주세요. 풀물이 한번 팍 끓으면 돼요. 끓어오르죠? 이렇게 한 소끔만 팍 끓어오르면 돼요. 이렇게 바르르 끓어오르면 불을 꺼갖고 완전히 풀물을 식혀주세요. 다 절여졌어요. 너무너무 잘 절여졌어요. 그럼 요거를 흐르는 물에 두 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씻어보겠습니다. 식혀놓은 풀물을 이렇게 볼에 담아주세요. 다진 마늘. 요새 나오는 열무는 정말 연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간을 할 필요는 없어요. 생강청, 고춧가루는 조금 덜 넣어도 상관없어요. 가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멸치액젓, 쪽파. 만약에 쪽파 없으면 대파 흰 부분 넣으시면 돼요. 잘 섞어주세요. 요때 간을 봐갖고 짜면 안 돼요. 그냥 간이 있다 그러면 딱 되거든요. 물기를 쭉 뺀 열무를 넣고 이렇게 살살 양념을 살살 발라주세요. 너무 막 이렇게 치댈 필요 없어요. 지금 열이기 때문에 아주 살살 다뤄야 돼요. 그래서 대충 양념을 발라서 통에다 넣으세요. 조금 덜 발려도 되고 더 발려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살살, 이때 살살 다루세요. 그래야 풋내가 안 나는 거예요. 세 번에 논아서 양념을 바르면 돼요.
항상 이런 양념은 밑에는 살짝 덜 발려줘도 돼요. 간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살짝 덜 바르고 위에는 조금 더 낙낙하게 바르고. 지금 열무는 굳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날이 갈수록 열무가 많이 나오잖아요. 가격도 저렴해지고. 그러니까 그냥 한 단씩 그때그때 사서 담가 드시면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게 쑥 올라와서 많은 것 같지만 한 시간만 되면 푹 죽어요. 하루 정도 바깥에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으면서 천천히 익혀 드시면 돼요. 요때 나오는 열무는 정말 연하고 맛있거든요. 맛있게들 만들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추를 다듬어 볼게요. 근데 요새 배추김치에다가 부추를 넣어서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렇게 다듬어서 안에 꽃이 올라왔죠 벌써?
네.
좀 있으면 금방 올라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배추김치 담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잘해서 자르세요. 자른 배추를 흐르는 물에 씻어 오겠습니다. 배추를 절일 건데요. 이렇게 씻어서 물기가 있을 때 이렇게 놓고 소금을 싹 뿌려주세요. 한 캔 뿌리고 한 캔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수로 소금이 좀 더 들어가면 어떡해요?
많이 더 들어가면 안 되지만 조금 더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응. 조금 더 들어가서 절이는데 짜다. 그럼 빨리 조금 덜 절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소금에 막 몇 그램 몇 그램이 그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여기 가서 숨이 살짝 죽으면 그때 씻어서 담으면 되니까. 이렇게 절여놨다가 만약에 이파리인 데가 보들보들하다면 씻으면 돼요. 꼭 저하고 시간을 딱 맞추려고는 하지 마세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아주 잘 절여졌어요. 제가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줬어요. 씻어서 물기를 쭉 빼보겠습니다. 오늘 배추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부추예요. 부추를 아주 듬뿍 넣어갖고 봄의 향기를 김치에서 맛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딱 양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좀 많이 넣어도 되고 조금 적게 넣어도 돼요.
물기를 뺀 배추를 넣고요. 그 다음에 부추를 듬성 넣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위에서 설설설설 뿌려주세요. 이게 배추김치만 담는 것보다는 고춧가루가 조금 더 들어가요. 부추가 들어가면 고춧가루가 조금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춧가루를 좀 낙낙하게 넣으세요. 배추김치 담을 때보다. 나머지 이것도 맛있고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부추향이 싹 살아있는 게 정말 맛있어요. 이게 지금이 제일 부추가 연할 때거든요. 부추가 마늘까지만 마늘은 꼭 들어가야 돼요. 마늘 한 스푼, 한 스푼, 생강 반 스푼, 새우젓은 수북히 한 숟갈 넣어주세요. 액젓. 이 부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새우젓이나 액젓이 조금 충분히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 이것도 사실 요렇게 갖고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후에 하면 훨씬 편해요. 이게 부추가 들어갔기 때문에 향이 기가 막혀요. 부추 향기도 좋고 배추는 달큰하고 정말 맛있겠네. 하나 먹어볼까요? 어떤 맛인가?
<laughs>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정말 향긋해.
음.
우리 집에서 키운 거니까 향도 더 좋겠죠?
음,
요때 먹어야 요 맛있는 김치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연하다.
연하고 향도 좋고 아주 달고 맛있죠?
네.
응. 자, 다 됐어요. 그다음에 알배기 배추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장 배추 끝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소한 거예요. 예전에 이맘때는 배추가 되게 귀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배추는 조금 넣고 부추가 흔하니까 부추를 좀 많이 넣어서 김치를 담아 먹었던 것 같아요. 부추 배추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요 봄에 꼭 한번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나리 물김치를 담가 보겠습니다. 미나리를 한 단을 딱 사오면요, 여기 부분은 딱 잘라요. 이건 새니까, 음, 억세니까.
아,
그리고 이 잎부분도 물김치를 담으면 너무 푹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부분도 딱 잘랐고, 요건 데쳐서 뭐 부쳐 먹어도 되고요. 또 전을 부쳐 먹어도 돼요. 식초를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미나리를 잠시 좀 담궈 놓으세요. 혹시 거머리 같은 게 있으면 나오라고 담궈 놓는 거예요. 요새는 거머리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자, 이렇게 담가 놔 볼게요. 무를 좀 굵게 채를 썰 거예요. 굵은 채를 썰어주세요. 굵은 소금을 갖고 살살 뿌리고요. 아, 뉴슈가를 조금만 넣으세요. 한 이 그램 정도. 갖고 잘 절여주세요. 자, 식은 밥을 좀 갈 건데요. 식은 밥 한 덩어리 넣고요. 홍고추. 홍고추가 들어가면 색깔도 곱고 맛도 약간 껄쩍지근하고 좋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넣을 거예요. 거기다가 고춧가루 있죠? 굵은 고춧가루. 얘를 한두 스푼 만드세요. 물을 넣어서 곱게 갈아주세요. 홍고추 없으면 그냥 굵은 고춧가루를 넣어서 그냥 갈으면 돼요. 요새 홍고추가 너무 비싸서. 자, 꼭 해서 갈아볼게요. 아, 맛있는 냄새. <laughs> 먼저 절여놓은 무에다가 이 갈은 고추무를 넣을 거예요. 한번 슬쩍 걸러주는 거예요. 자, 희석해서 여기 양념 많으니까 그냥 희석할게요. 이 물김치는 익혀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음, 싱싱하게 차게 해서 날로 먹는 거거든요. 그럼 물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서 만약에 나는 국물이 좀 더 먹고 싶다 그러면 물을 좀 더 넣어도 돼요. 저도 조금 있으면 더 넣을 거니까 이때 양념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다진 마늘, 생강청, 소금, 그래갖고 간을 맞춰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미나리만 넣으면 돼요. 식초물에 담궈 놓은 미나리인데요. 요거 이제 씻어 올게요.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어와요. 이제 미나리를 그냥 먹기 좋은 길이로 잘라주면 돼요. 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쪽파, 쪽파 없으면 대파 흰 부분 넣으세요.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차게 해서 그냥 익히지 않고 드시면 미나리 향을 그대로 맛볼 수 있고, 또 무는 거기서 어떻게 해요? 미리 절여놨잖아요. 그러니까 달큰하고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정말 시원하고 쫀득쫀득한 미나리 물김치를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요대로 두고 금방 드시면 돼요. 너무 오래 놓고 먹는 물김치는 아니에요. 간을 보고 조금 싱거우면 이렇게 훅간을 나중에 하면 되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하셔도 좋아요. 완전히 또 여기 미나리에서 수분이 나오면 더 싱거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미나리 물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딱이네.
미나리 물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